이게 진짜야. 근데 진짜도 똑같은데?
이빨이 진짜 단단하네. 인형 뽑기랑은 달라.
어. 얘 이빨이 없는 있구나.
이건 뭐야?
젤리 같은데?
딱딱한 애인가 봐.
그 작은 거 그건 거 같아. 이렇게 생긴 거.
얘는 이거래.
오, 배트맨이랑 에반게리온이랑 뭐 엄청 많네 종류. 파워퍼프걸도 있네?
근데 뭐 딱히 사고 싶은 게 없는데?
이런 거는요?
별로.
별로야? 귀여운 거 많은데?
응.
그치?
근데 내 스타일이 아니다. 스티치도 좀.
<laughs> 저기도 있다.
저기 그거 팔아. 어?
어? 이거 걔 아니야?
기유 센세가 준 거잖아.
어. 광교점이다. 문어를 움직여보라는데? 어, 이거 집에 있는 거야.
그래. 13,000원짜리였어.
어?
13,000원.
비싸다.
어?
어? 이것도 다 집에 있는 거잖아, 얘도.
응.
이거는? 펭귄 퍼레이드 시리즈래.
응, 큰 애는 별로야.
그래?
어? 어? 어, 이거 뭐야?
툭 한 번 치면 빛난다는데? 하나 사볼래?
응.
해봐. 큰 애들은 별로야?
응.
거의 뇌밖에 없는데?
내가
뇌가 꽃밭이야.
전시할 수가 없어서 내가.
어.
어? 이거 쿠지 상품 아니야?
플로키인데? 오, 그러네? 이거 그거 아니야? 그 불 들어오는 거 여기에?
아니, 우리 쿠지 상품.
살짝 다른 거 같은데?
어, 귀여워, 이거.
귀여워. 오, 뭐야? 움직이시는데?
진짜?
이게 뭐야? 중국 친구들 같은데 얘네? 김묵직이다.
아, 돼지 별론데. 이거 내가 산 거야.
응, 그치, 이거 맞지?
응.
이거 보니까 알겠다.
되게 비싸네. 아, 이거 그거잖아.
어, 이거 오버워치인데?
우리 샀던 거.
어, 얘는 오버워치야. 아니야, 오버워치가 맞아? 아닌데? 징크스, 야스오고
아, 얘 걔잖아.
암베사.
안배사야?
암베사 아니야?
그 순간이동하는, 아, 에코.
에코?
에코 아니었어?
에코야 얘? 에코인가? 아, 에코인가? 요즘 롤 안 들어간 지 좀 돼가지고 모르겠다.
어, 이것도 팔아.
응. 미니온? 이거 봐봐, 이거.
아크릴 <laughs> 연필꽂이였구나. <laughs>
와, 옷을 뒤에 훈발롬 있어.
누가 사냐?
심지어 옷으로 갈아놓은 거야, 훈발롬.
서커스? 아, 근데 가격이 너무 비싸다.
하나 사볼래?
아니, 아니, 이거 되게 클 것 같아.
이거. 이거 뭐야, 왜 여기 있어, 얘? 이게 왜 여기 있냐고, 얘.
<laughs>
저기, 콩카모토 있다.
저 되게 비싸.
단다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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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다단. 어때?
아빠 혹시 얼마야? 단다단?
단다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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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다단. 글리터입니다.
이것도 좀 귀여운데? 종류가 4개밖에 없다. 고양이는 없어.
고양이. 잠깐.
가격.
싫어? 우와.
여기는 뭔데 포켓몬도 있어?
없는 것 같은데?
따라큐? 이거 왜 이렇게 커?
그리고 되게 매끈해.
응. 이거 그건가? 실물 사이즈?
어? 이거 좀 귀여운데?
또가스, 또도가스?
또도가스?
두드리짱도 나오네 슬슬.
난 싫은, 아, 이건가 봐.
이거야? 이건 거 같은데? 어. 또도가스 이름이 위징이었어, 위징. 우와, 이거 짱커. 파일이 개귀엽다.
줄다리기 대결이 뭐야? 이거 뭐야?
<laughs> 오, 스페셜 에디션이래, 근데.
아, 어, 이거 갖고 싶다. 아니, 이거라니까.
아, 솔직히 범인 빼고 다 별론데?
나도. 어, 뭐, 왜 이렇게 크지?
아니, 여기 뭐야 도대체? 오, 이거 약간 그거 누나가 산 거랑 비슷하다.
어, 맞아.
도자기 느낌인데?
아니, 칸을 좀 늘려야 되나?
응?
칸을 좀 늘려야 되나? 아, 이거 리멘트잖아.
리멘트는 어둠의 경로에서 사야 돼.
얘네.
이거 사볼래? 또?
어, 나, 어.
여기
어, 근데 또 10,000원인데?
어, 그게 미친 거.
나 이거 하나 사볼래.
두 개 사, 두 개.
왜?
또 혹시 또 베이징 나와버리면 다 먹잖아.
야, 얘도 귀여워. 라플라스 봐.
두 개?
이게 더 이쁘지 않아? 시리즈는?
그렇긴 해. 근데 13,000원이야.
뭐 어때? 3,000원 차이인데 이거 두 개 사.
안 좋아하는구나.
이거 두 개랑 이거 한 개 사.
아니, 이건 안 살래, 그러면.
이거만 살 거야?
응.
얘가 종류가 훨씬 이쁜 것 같아. 지금 집에 있는 게 얘랑.
어, 없어. 얘가 끝이야.
응.
<laughs>
<laughs>
아, 스티치는 좀
근데 이쁘긴 한데. 이거 봐봐, 짱커. 피카 이거 이게 파는 거 저거.
20만 원밖에 안 해?
그니까.
그러면 우리 진짜 그거 피규어 37만 원?
응.
진짜 비싸게 주고 산 거다.
응.
이거 두 개.
이거 맞아?
응, 맞아.
이거 오케이.
반다단.
아, 다 털렸어.
아니, 이거 뒤로 어떻게 가?
그러네, 다 다르네.
엥? 이상한 거밖에 안 나왔는데?
다 털렸어, 그치?
응.
리제로도 다 털렸어. 봐봐.
다 다르다.
내 이상이 없어. 13,000원.
와우, 1,000원 품절이야. 배포도 없어.
안 돼!
다 털렸어.
저기가 인기가 많은가 봐. 저기 줄 서보자.
응.
두 판만? 일단 두 판만.
하?
내가 뽑아볼래.
그래. 두 개 다 골라? 두 개 다 골라.
보고 있어.
그래? 도르륵.
아! 아. 또 가봐. 저리가. 아.
아, 집에 영화관 되겠는데?
불타는 거?
이거?
어, 이렇게 두 개?
이거 두 개?
응.
이거랑 이거 하나씩 주세요. H상은?
아, 골라야 돼?
응.
너가 골라, 그냥 아무거나.
이거랑 이거 받을래.
응.
네. 네. 네.
우와.
한번 해봐?
캡슐 귀엽다.
한번 해봐?
그래.
응?
그래.
상품이 나왔습니다. 재도전을 원하시면 다시 스타트 버튼을 눌러주세요.
캡슐. 오, 캡슐이야.
캡슐. 응. 오, 괜찮은데?
오.
나름?
제일 큰 거야.
응. 캐로캐로피는 왜 있어?
이거 하고 싶은데.
이거?
딱 이거 하고 싶은데 마음에 안 드는 애가 두 명이나 있어.
내가 해줄게.
캐리 나오면 어떡하게.
7개 남았잖아.
상품이 나왔습니다. 재도전을 원하시면 다시 스타트 버튼을
봐봐.
캐로캐로피 느낌 나지 않아?
눌러주세요.
초록색이야. 편집해줘요.
오!
말했지, 캐로캐로피 같다고.
헐. 어떻게 이걸 한 번에 뽑아?
해주잖아. 해주잖아. 이건 못 참겠어.
아, 랜덤 가챠?
도파민 속 도파민.
상품이 나왔습니다. 재도전을 원하시면 다시 스타트 버튼을 눌러주세요.
뭘까? 감도 안 와. 언제 오려나 캔 버전인데?
<laughs> 이게 뭐, 아, 이 거꾸로 됐구나.
이렇게 돼 있어. 이렇게. 나쁘지 않은. 한 번 더 간다.
상품이 나왔습니다. 재도전을 원하시면
이건 살짝 큰데?
아, 무슨 종인데?
종이라고?
아, 이게 뭐야? <laughs> 잘 나와.
일단은 쿠로미.
무슨 크롬이야? 뭐 했던 애지?
다 쿠로미예요.
아니, 근데 다 똑같은 애들 아니야?
얘 같은데? 얘?
근데 예쁘다.
응. 18분의 1 확률로 나오는 애래.
어? 이게 뭐야?
툭 치면 불 나온다 했어.
아,
이건 뭐였어?
그거 몰라.
일단 사긴 샀는데 어디서 샀는지 몰라.
됐다. 아! 아, 제일 안 나왔으면 좋겠는 거 나왔어. 아, 얘.
종류는 이렇게 돼 있고요.
아, 나 하드 말고 다 나오길 바랬는데.
얘가 아까 뭐였지? 언제 오려나였나 얘가?
아니? 여기 있어.
어깨쿵?
어깨쿵.
아까 뭐랑 뭐랑 안 나왔으면 좋겠다 했었거든?
어, 구름인데?
쿠로미입니다.
뭐뭐 있어? 헉, 다행이다. 다음, 다음.
그 다음 뭐 나왔으면 좋겠어?
나 교동이 아니면 맘에?
한교동? 마멜 아님 교동?
어, 얘네 둘만 아니면 돼.
아, 뭔가 불안하단 말이야 지금.
오!
마멜 잘 샀죠?
어떻게 이렇게 딱 두 개가 나오지?
잘 샀죠? 내가 두 개 다 사자 했잖아. 인정?
3,000원이잖아, 이거.
응. 개이득 봤죠?
어. 오. 이거 말고는 괜찮은데?
다 성공했어 얘 말고는.
<laughs> 까봐.
아까 이게 제일 무겁다 했지 거기서?
어. 그나마 얘가 제일 무거웠어. <laughs> 아니, 잠깐만. 그래도 그나마 괜찮은 앤데? 분홍색이면? 너 파란색 나왔으면 어떡할 뻔했어? <laughs> 한번 해봐.
내가 해볼게.
<laughs>
크리스마스 선물로 제가 뽑아드릴게요. 크로미? 말만 해.
나 시나모롤 할래. 시나모롤.
시나모롤 딱 돼. 시나모롤 일로 와. 더 안 가지는데요, 여기서? 일로 와, 일로 와.
오, 많이 왔어.
안 뒤집어지지 않아?
응.
어? 리본에 꼈는데? 어?
어떡해?
뒤쪽 가운데 걸 껴볼래?
이렇게?
어. 해봐.
내가?
응. 어? 거의 다 왔다. 누르기? 응. 됐다. 나이스. 했죠? 오! 오!
어? 뭐야? 한 번에 뽑았어? 오. 어?
이거 1,000원밖에 안 돼.
얘도 감질맛 나잖아.
아닌가, 여기가?
응?
여기가 아닌가?
몰라.
어? 안 돼, 뭐해.
맞아?
아, 뭐해.
한번 해봐.
얘가 다른 거에 비해서 무겁다.
응.
그치?
왜 이렇게 된 거야?
됐다.
뒤에 대해서 더 줘야 되나?
아,
그럼 뒤에 앞에는 계속 그 모양이잖아.
오히려 좋아하냐?
어.
뒤에.
안 찍어도 돼.
왜?
아, 답이 없다? 가자, 이거만 하고. 그냥 뒤에만 최대한 저기에서, 아니, 너 한 판, 나 한 판 하고 가자.
오! 오!